코로나19 극복을 위한 홈트레이닝.
품격 강남 미미위.
반갑습니다. 품격 강남 미미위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홈트레이닝 시간입니다. 네, 강남구민 여러분, 집에만 있으니까 많이 답답하시죠? 항상 그래왔듯이 오늘도 홈트레이닝을 통해서 코로나19의 답답함을 극복하자고요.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홈트레이닝 제6탄입니다. 바로 골프인데요. 네, 골프 강사님 나와주세요!
몸도 찌뿌둥한데 코로나19 한번 날려볼까?
우와! Good shot! Good shot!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즘같이 이렇게 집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 때는 집에서 골프 스윙을 연습하기도 좀 그렇고 그 대신에 골프에 도움되는 스트레칭 혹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전완근 스트레칭이라고 팔꿈치, 어깨, 허리 등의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 필요한 동작인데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네, 가르쳐 주세요.
네, 우선 한 팔을 쭉 펴신 상태에서 손등을 오른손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네.
그 상태에서 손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팔을 조금 더 낮추시고 8초간 유지해 보겠습니다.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네. 다음은 팔을 다시 한번 펴서 손바닥이 하늘을 보게 한 후 반대손으로 손바닥을 당겨주세요. 이 자세도 8초간 유지해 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다른 손도 한번 해볼까요?
반대쪽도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네. 두 번째 동작입니다.
두 번째는 가슴과 어깨 근육 스트레칭입니다. 움츠려 있던 등 근육을 이완해 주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한번 해보실까요?
네.
우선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한 다음 천천히 위로 귀 뒤까지 팔을 올려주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5초간 유지하시는데요. 양쪽 팔꿈치가 서로 귀 뒤로 이렇게 그렇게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천천히 원위치로 이렇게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간단하게 따라하기 쉬운 동작이네요.
네.
네, 세 번째 동작입니다.
세 번째는 허벅지와 허리 근육 스트레칭입니다. 허리 강화 운동으로 허리가 무리가 가지 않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네.
양손을 깍지를 껴서 머리 뒤에 얹으시고 이 상태에서 서서히 90도 인사하는 높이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5초간 유지하시는데 너무 깊이 내려가지 마시고 등을 곧게 펴시고 있습니다. 서서히 올라와 보실게요.
네, 아주 잘하셨어요. 네.
여기 뒤에 다리가 막 당기네요.
네.
네 번째 동작도 알려주세요.
네, 네 번째는 런지를 활용한 상하체 스트레칭입니다. 이 자세는 안정된 상체와 하체의 꼬임을 만들어 비거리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해볼까요?
네.
우선 두 발을 골반 넓이로 벌려주세요. 두 팔을 모으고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고 이 상태에서 등과 허리를 꼿꼿하게 펴주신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90도 각도로 구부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왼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준 상태에서 상체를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자세를 5초간 유지해 주시고 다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일어납니다.
네. 오, 약간의 균형 감각이 필요하겠는데요?
네, 한번 왼쪽도 한번 해볼까요?
아, 네네.
한번 팔을 올리시고 그 상태에서 왼발을 앞으로 뻗어주세요.
팔은 아무 팔이나 위에 올려도 상관없나요?
네네, 상관없습니다. 그 상태에서 90도로 왼쪽 무릎이 내려와 주십니다.
네.
상체를 왼쪽으로 유지해 주세요. 5초간 이렇게 둘, 셋, 넷. 다시 서서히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네. <laughs> 재밌네요. 선생님, 이 동작을 하다 보니까 혹시 잠시 멈춤 캠페인이라고 아시나요?
아, 들어는 본 것 같은데 정확히 알지 못해서 혹시 아세요?
요즘같이 코로나19가 유행하고 이럴 때는 집회나 연회, 사람들 많은 모임 장소에는 갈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2주 동안 사회적인 거리를 좀 둔다. 그런 캠페인을 바로 잠시 멈춤 캠페인이라고 합니다.
아, 그럼 우리도 잠깐 자리를.
네, 조금 떨어져 볼까요?
<laughs> 네네. 그래서 하는 게 낫겠죠?
<laughs> 네.
네.
코로나19 이겨냅시다! 코로나19 이겨냅시다! 선생님, 이렇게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홈트레이닝 열심히 따라하다 보니까 저도 막 점점 건강해지는 것 같은데 이렇게 강남 구민들도 홈트레이닝 열심히 하시면 코로나19 정도는 거뜬하게 이겨내실 수 있겠죠?
네, 그럼요. 우리 구민들께서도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시면 충분히 이겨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건가요?
계속 하시면 됩니다.
품격 강남.
잠시만요. 여기서 틀어주지 마시고 그대로 일어나볼까요?
아, <laughs> 이렇게구나. 네, 이제 알겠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품격 강남 미미위.
미미위,
품격 강남 미미위. 골프라고 해서 이 스크린 혹은 야외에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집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네요. 정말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이었는데요. 골프 홈트레이닝 여러분도 즐거우셨죠? 우리 강남구민 여러분, 골프 홈트레이닝을 통해서 지루한 일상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하고 존중하는 품격 강남 미미위.
배려하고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홈트레이닝은 계속됩니다. 홈트레이닝은 함께해요.
골프와
품격 강남 미미위.